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일입니다. 월요일 아침이고요. 음, 되게 또 오랜만에 영상 찍는 것 같아요. 한 달이 조금, 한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 그 사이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좀 자주 좀 뵙고 이야기도 드려야 되는데, 조금 이렇게 리듬이 이렇게 다른 일 쪽에 좀 이렇게 정신이 팔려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자주 못 올리고 그런 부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또 여러분들하고 또 굉장히 오랜 시간 사실은 제가 유튜브를 했는데 또 소통도 해야 되고 또, 시-, 또 상황도 바뀌고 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또 그래도 시장에 있는 사람이 또 객관적인 또 이야기를 해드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켰습니다. 음, 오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지금 시장에서 가장 수혜받는 사람하고 가장 불안한 사람이 누굴까 한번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지식산업센터 시장이 분분하잖아요. 여러분들 보기에 조금 좀 불안하시죠? 이런 시장에서는 어떤 사람이 제일 좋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참 세상은 정말 공평하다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공평한 것 같아요. 어, 조금 늦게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 다 돈 벌었을 때 이렇게 못 벌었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조급하게 들어오시는 분들도 물론 있었습니다. 상당히 많이 그런 사람들이 아, 늦지 않았나, 늦지 않았나 이렇게 고민하면서 지식산업센터에 진입했던 분들이 계셨거든요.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제가 봤을 때 한 번도 지식산업센터를 투자해보지 않는 분들이 위너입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지금은 그 한 번도 지식산업센터를 투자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여러 가지 폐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패를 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지난 한 이 년 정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이 지식산업센터에 들어와서 정말로 많은 투자가 이루어졌고, 실제로도 그 사이에 시세가 많이 올라갔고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근데 이제 딱 이 년 정도만 딱 정확하게 시간을 뒤돌아가서 보면, 그때 이 년 전에 분양을 시작을 했는데 굉장히 센세이션하게 이렇게 인기가 있었고 단기간에 분양이 끝났던 만약에 현장이 있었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그 현장이 이제 지금 입주를 앞두고 있다고 한번 봐보시죠. 그러면 입주를 앞둔 시점하고 분양할 때의 분위기하고 차이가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지금 백팔십 도 달라졌잖아요. 완전히. 지금 뭐 금리도 올라가고 뭐 경제는 어렵다고 하고 뭐 다 뭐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가 뭐 좋은 소리는 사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세요?
거의 뭐 이렇게 안 좋은 이야기들, 더 악화된다는 이야기들, 이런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사실은 사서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안한 겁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제 프리미엄 거래도 잘 되고 또 이랬었는데 갑자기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변수가 생기는 거예요. 이때 아직 지식산업센터를 한 번도 진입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이렇게 환경적으로 좋은 환경이 열렸죠. 한마디로 이 년 전에 분양을 했던 그런 분양의 느낌, 그거보다 아니면 조금 더 주고 살 수 있는 이런 느낌, 이렇게 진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적으로 굉장히 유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런 시장에서는 사실은 이제 가장 불안한 사람은 분양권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장 불안하죠. 왜 그러냐면 이 분양을 받아놓은 사람들은 대부분 가격이 올라갈 거나 아니면은 뭐 임대사업을 위해서 이렇게 투자를 하기 위해서 계약금 십 퍼센트를 내고 이렇게 여태까지 끌고 왔던 분들도 되게 많고, 아니면 중간에 샀던 분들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들은 계속 좋아질 거라는 예상 속에서 지식산업센터에 들어왔는데 지금 상황이 굉장히 환경적으로 이렇게 정황이 조금 불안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등기를 쳐야 될지, 이거를 뭐 정리를 하고 가야 될지, 이거에 대한 고민들이 굉장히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고민이 지금 웬만한 사람들 중에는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분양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거를 팔아야 될까, 등기를 쳐야 될까, 이 고민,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참 보면은 어느 시절이고 간에 이 시장을 이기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시장을 이기는 이런 환경은 없는 것 같아요. 시장이 너무 이렇게 위축되고 다운되기 때문에 이거를 뭐 아무리 가격이 올라가고 아무리 좋다고 하고 아무리 좋은 입지고 이러더라도 영향을 받는 거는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게 어쩔 수 없는 시장의 모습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봤을 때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기존에 가지고 계신던 분들은 불안한 거 아니에요. 근데 시장은 더 계속적으로 불안한 요소들이 계속 뉴스에도 감지가 되고 주변에서도 계속 불안한 요소들이 감지가 됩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행보가 어떻게 될까요? 이것들이 이제 가격이 떨어지겠죠. 이제 이 가격이 떨어지는 부분에서 생각해 봐요, 여러분들. 지식산업센터를 이미 등기를 쳤습니다. 이게 매매 가격이 금방 떨어지진 않아요. 이거는 매매는 이렇게 사고팔고의 거래 관계가 뭐 굉장히 신중한 부분들도 좀 있고요. 그렇게 빈번하게 일어나는 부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매매 가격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분양권 상태에서 전매를 진행하는 경우에는 내용이 다르죠. 쉽게 얘기하면 대부분 다 단기에 투자를 해서 프리미엄을 받으려고 이렇게 투자를 들어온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프리미엄은 사실상 정상적인 가격이 아닌 거고 허구인 거잖아요. 허구. 얼마든지 가공할 수 있는 거고 조정이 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 조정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 지식산업센터를 한 번도 투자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태는 지식산업센터를 한 번도 안, 투자를 안 하신 분들에게는 지난 시절에 굉장히 경쟁률이 치열했는데 정말로 사기 어려웠는데 이런 물건을 거의 그때 당시에 분양가로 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시절입니다. 지금 시절이. 파는 사람들은 어, 그런 거를 프리미엄을 누리려고 샀는데 프리미엄을 못 누리고 그냥 산 가격에 아니면 그거보다 가격이 떨어진 가격에 이렇게 갈 수 있는 확률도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시장도 조금은 봐봐야 되겠지만 흐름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좋은 방향은 분명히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거를 이 시장을 거슬어서 쉽게 얘기하면 아니다, 지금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좋다, 얼마든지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적으로 자명한 거는 뭐냐면 아까 전자에도 얘기 드렸듯이 전체적인 시장 흐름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예를 하나 더 드릴게요. 지금 금리나 이런 분위기가 제가 봤을 때는 정확히 십 년 전이거든요. 십 년 전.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인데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요때, 요때 금리가 한 오 퍼센트 언더였습니다. 오 퍼센트 조금 사 퍼센트 후반, 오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지금 거의 지식산업센터도 대출을 받으면 사 퍼센트 육박합니다. 이제 사 퍼센트 육박하는 이런 금리였고, 그때 당시에도 사실 사 퍼센트, 오 퍼센트대 여러 정도 금리가, 금리가 너무 높았습니다. 십 년 전에도요. 십 년 전에는 지금보다 분양가가 절반이었습니다. 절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금리가 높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월세가 받쳐주지 못했기 때문에 수익률이 그렇게 높은 상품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식산업센터가 전체 부동산, 그러니까 다른 부동산을 투자하셨던 분들이 지식산업센터가 수익률이 좋아서 들어온 경우는 많지 않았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십 년 전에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실질적으로 거래도 많이 되지 않았었고요. 요게 그렇게 만만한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이제 지금 상황의 시장을 한번 보면 참 지난 이 년간이 굉장히 기형적인 시장이었잖아요. 한 번도 없었던 시장이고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던 시장이고 이런 시장을 경험해 본 사람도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게 단기간에 너무 급팽창을 해버려서 이게 전혀 다른 방향으로 지식산업센터가 튀었단 말이에요. 거의 주거 개념으로. 근데 이게 지금 상태에서 이 경기적인 부분, 금리적인 부분, 대외적인 변수들, 물가 상승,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완전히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시기란 말이에요. 현재 시점이. 이럴 때는 음, 아까도 얘기했듯이 참 세상 공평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지난 시절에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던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지난 시절에 진입하지 못해서 조금 아쉬웠던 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기회로 오고 좋은 물건을 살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사실 진짜 열렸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면밀히 좀 보세요. 한번 보면 분명히 그 좋은 기회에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라고 얘기를 한다면 저는 뭐 경쟁력 있고 좋은 물건들을 지금 만약에 원가에 살 수 있다고 치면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예, 그게 어떤 물건이냐라는 개념이에요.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이런 상황에 대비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해결될 수 있는 물건을 사야 된다는 거였어요. 항상. 이게 이런 시장에서도 버틸 수 있는 것. 이게 예전에 봐보세요. 예전에 그 리먼이 터지고 나서 모든 현장이 올스톱 됐단 말이에요. 전부 다 다 미분양 현장으로, 현장이었고, 그 미분양 현장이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전 현장이 모두 다 미분양이었고 다 문제가 생긴 현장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시절에, 그 시절에, 어, 정리가 어디서부터 됐냐, 어디서부터 이 물건들이 정리가 되어 갔냐라고 봤을 때는 분명히 해결될 지점부터 정리가 되어 갔다. 그 다음에 기업체가 쓰기 좋은 형태의 순서대부터 해결돼 갔다. 이런 맥락으로 결론으로 놓고 보면 지식산업센터를 어디로 선택하고 가야 되는지가 자명하게 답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음, 아직 지식산업센터를 투자하지 않으신 분에게는 굉장한 기회가 아직 남아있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되게 불안하시고, 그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죠. 그 부분도 조금 한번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어떤 유형으로 나왔고 과거에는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 제가 한번 그 이야기도 한번 해드릴게요. 음, 요 정도로 오늘 또 오랜만에 영상 한번 또 찍어서 올리니까요. 어, 올해도 또 육 개월 반이 갔습니다. 이제 이게 장마도 거의 끝나가는 것 같고요. 그러면 되게 더운 여름이 될 것 같은데 그 몸 관리 잘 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한 또 한 주간 되시고 하반기 열심히 또 화이팅 하시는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